Good morning. 짠. 자, 생강차 한 잔 들고 우리 애기들 안녕. 안녕. 힘들어. 잘 잤어? 힘들이 아빠한테 인사하는 거야? 아니야, 이게 아빠 마시는 거야. 아빠 거야. 아빠 거야. 아빠 생강차야. 에이, 우리 개냥이들. 우리 개냥이들. 우리 개냥이들. 아이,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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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하는 거. 이게 좋대. 좋대. 막 비비고. 아이고, 비비고. 맨발 걷기 22일차? 23일차인가? 이게 기억도 잘 안 나네요. 23일차. 아, 꽃 예쁘다. 어제 비가 와서 땅이 촉촉하게 잘 젖었네요. 날씨는 14도, 지금 온도가 딱 적당하네요. 운동하기. 우리 애기, 아유, 우리 애기, 애기, 애기. 봄! 이거지? 왜 밥 달라고? 남천 아시죠? 남천. 남천 두 그루 사서 심었는데 남천 너무 이쁘죠? 이야, 애들 열매도 빨갛고. 근데 요즘 워낙 흔해가지고 남천이 희소성이 조금 떨어져서 그렇지 진짜 이쁜 나무 중에 하나 같아요. 단풍도 너무 예쁘게 잘 들었고.
이제 꽃과 나무들이 다 가을색이죠. 자, 소백산 아까 집에서 보니까 되게 멋진 그림이었는데 또 금방 안개가 다 덮여버렸네. 자작나무 숲을 지나서 으차, 오늘도 안개가 많이 끼었네요. 자, 이렇게 안개가 그리고 구름이 있긴 하지만 또 그런대로 분위기가 있는 그림입니다. 가자 얘들아, 얘들아 가자. 자, 봄, 공 하나는 어떻게 했어? 응? 공 한 개 어떻게 했어? 음식이 공 어떻게 했어? 아유, 꼬리 흔드는 거 봐. 얼마나 탐스럽게. 아유, 음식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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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식이. 귀여운 것. 어제 비 온다고 비가림 한다고 쓰레기 다 치우고 열심히 일했는데 이래봤자 또 아직 이 작업 끝나고 이 남은 자재들 폐기물들이 또 잔뜩 아직 쌓여 있습니다. 다 치워야 되고. 돌콩님 와서 좀 도와달라니까. 이 마루 뜯어낸 게 여기 갈 데가 없어갖고 여기 있네. 뒷마당에 왔는데요. 뒷마당에 오니까 그림이, 이야, 이쪽에도 멋있네요.
저기야, 보자, 올라가 보자. 아우, 저기 멋있다. 저기 이쪽 좀 들어가면 이쪽이 동쪽인데 구름이 많아서 해는 뜨지 않고 이런 그림 멋있죠. 요스 말아라 파도여 춤추어라 끝없는 얘들아 가자. 자작나무를 심었더니 옆에서 보면 이렇게 숲이 좀 더 자작나무 숲이 했습니다. 예쁩니다. 저희 집에 놀러 오시면 자작나무 숲에서 차 한잔 하실 수 있습니다. 누구든지 오세요. 분기에 우리 소리길 회원들도 기타 들고 놀러 한번 오세요. 우리 집에 같이 한번 놀죠. 빈말이 아니고 한번 이 가을이 가기 전에 한번 오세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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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안녕해. 안녕.